자, 세 번째 경기입니다. 이번에 익명님이 일본, 네, 유신님이 조선으로 다시 돌아왔네요. 자, 먼저 아, 맵은 돌지 않는 수레바퀴고요. 자, 세시 진영의 유신님이십니다. 조선이고요. 자, 그리고 명나라를 선택하신 익명님이십니다. 빨간색 일본입니다. 네, 또 상향이 됐습니다. 상향이 됐고요. 보겠습니다. 어, 이거 그냥 위치가 좀 이상한데요? 익명님? <laughs> 이거 이쪽인데? 이게 왜 미니맵 볼 수 없으니까 이게 조금 잘못 찍은 것 같은 느낌인데? 익명님? <laughs> 예. 자, 그리고 지금 야, 지금 그 빌드네요. 예. 삼 배럭. 야, 이거 초반에 한번 조져보겠다 그 전략인데요? 아, 근데 방향을 잘못 잡았어요, 익명님. <laughs> 예. 이쪽이 아닌데? 본인이 아홉 시인데 셋이라 좀 착각을 하신 것 같습니다. 받아보고 절망했다. 자, 근데 지금, 아, 이거 잘못하다가는 이거 유신님 이거 초반에 또 당하겠네? 그 지금 그 빌드거든요, 지금? 익명님의 필살기 초반 러시 조, 조직이. 근데 이제 이게 사 인용 맵이다 보니 어, 자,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좀, 좀 살짝 당황하셨어요. 이 방향이 헷갈릴만 하네요. 아, 근데 원서치를 해버리네요, 익명님. 야, 이거 궁수 안 뽑으면 이거 이기기 힘들겠는데요? 아, 출발했어요. 아, 출발했습니다. 예, 믿음의, 믿음의 조반은 없다. 아이고, 화들짝. 예, 오고 있는 거 확인했고요. 궁수 빨리 뽑아야 되는데, 지금. 지금이라도 궁수 뽑아야 됩니다. 이거 어떡하죠? 필살기 발동. <laughs> 네. 아, 근데 창병 뽑고 있어요, 지금. 이거 안 되는데, 이게 삼 번형이라서, 일단 유신이 삼 번형인 거 확인을 했습니다. 아, 근데 도착을 했지요?
아, 막아줄 수가 있을까요, 이거? 좀 시간 끌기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컨트롤 해주면서. 아, 근데 문제는 그렇죠. 익명님의 필살기 <laughs> 조선 코인이 상승을 해도 막을 자가 없다. 야, 이거 유신님이 너무 방심하셨는데? 이게 사실은 일본전 할 때는 그냥 안전하게 궁수 뽑는 게 낫습니다. 네. 막기가 어렵습니다, 이게. 왜냐면 이제 궁수 사거리도 사거리고 그 가격도 좀 낮아졌거든요. 목재가 이제 백으로 낮아졌는데 이거 리-, 랠리 포인트로 지금 계속 찍고 있기 때문에 아, 이거 사실상 좀 막기가 어렵지 않나 싶은데 지금 유신님이 한번 그래도 뭔가 좀 해보려고 하는 것 같은 느낌인데요. 자, 훈련소를 다섯 개까지 늘렸으니까 한번 보죠. 포기하지 않았다는 반증이니까. 근데 이게 창병이 안 뽑, 안 쌓이면 글쎄요. 아, 지금 쌀도 지금 자원이 막혀서 더 이상 추가 병력을 생산하는 거 너무 어렵겠는데요? 네네. 아, 막기가 어려워요. 계속 지금 병력 보내고 있고. 자, 이쯤 되니까 이제 시장 올라가네요. 네네. 어, 이거 좀 어그로 끌린 감이 없잖아 있고요. 어, 근데 이걸 버틴다고요? 설마? 그렇죠. 익명님 봐주지 말아야죠. 게임은 진지하게. 아, 결국에는 이기지 못하고 지지! 와, 역시 필살기를 꺼내주셨습니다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세 번째 경기 익명님이 승리하면서 경기 종료됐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